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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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또 존슨 형님 안녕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성컴 형님도 안녕하세요.
나는 전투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들을 위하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영원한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영원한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왜 나가? 아니 씨발 이거 help만 막는데 왜 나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씨, 더 몸빵 했어야 되는데. 포기가 빨라. 씨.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펫이 안 나왔으면 이겼는데 씨. 펫이가 나가가지고. 아, 이 공방 애들은 포기가 빨라가지고 이긴 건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 템플라.
아, 뭐야, 훈태 형 아까 리플풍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까 훈태 형이 신build 하나 개발하셔가지고 빌드 봐달라 했거든. 근데 빌드 괜찮았어, 훈태 형 거. 이번에는 내가 보고 또 이상한 빌드면 없는 빌드라고 하려 했는데 이번에 괜찮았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아, 이거 씨발 셋 죽이고 싶네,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아, 왜 이렇게 포기가 빨라. 경기 씨발 이긴 경기를 나가가지고. 아, 9시 혼란이요?
원하는 바를
그것도 잘했습니다, 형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놀라진 않았는데
파일럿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근데 그 판은 탈싸움 져가지고 진 것 같아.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 템플라.
연구 완료.
내 생각은 그리고 카사르 템플라.
와, 씨발, 내 밀스 스페이스 아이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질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이, 공진이 형님 안녕하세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홍닭은 교촌 아닙니까? 아니, 우리 세시 형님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진 줄 알고 나간 거 반성 좀 해주세요. 예. 게임을 끝까지 열심히 해야지. 헬프 갔는데 왜 나가는 거야. 안 나갔으면 개 아파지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반성을 좀 해야 돼. 저런 분들은. 기계가 빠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살레 템플라.
토스 죽었겠지? 프로브 많이 도망가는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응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제라하
부름에 응한다. 그대의 생각은 제라.
업그레이드 완료.
살레 싱크라 원하는 바를 봐. 부름에
스캔 형님 이러면 신 맞나요? 이기면 신이라고 했는데.
제라. 원하는
아, 그럼 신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2시가 좀 컨을 잘하더라고. 나 갑자기 카톡 하다가 원질 먹혀가지고. 아, 패시가 안 나갔으면 그냥 이기는 경기인데 패시 나가서 불리했지. 12시가 컨 잘하던데. APM도 빠르네. 400인데? 아, 나 멍 때리다 원질이 먹혀가지고 칼라링이 바로 와버리네. 여기서 이제 원질이 먹혀가지고 원질이 그냥 먹혔어. 씨. 그러고 스칼라링이 오니까 빡셌어. 씨. 잘 맞긴 했는데 프로브 일을 못하는 것도 피해랑. 토스 하산하고 다른 종족 한다는 거죠, 그러면 헌터 형님? 아, 이게 여기서 이게 물음표 형이 빠벳을 찍고 나오셨어야 되는데 생마린이라 먹혀가지고. 이때 근데 오더는 잘 들었어. 셋이가. 내가 6 가라니까 6 가고 내가 help 가고 나만 가도 막는 사이즈였거든. 얘가 많이 털었어. 여기서 프로브 많이 털었거든. 이것도 형님이 벙커 풀벙이었나? 뭔가 마린을 벙커에 넣어놨어야 되는데 안 넣어놔가지고 넣어놨으면 안 죽었거든요? 여기서 다 죽어가지고 마린 4개 여기 있고 메딕이 붙이고 질 3개라서 이게 3시가 안 나갔으면 그냥 이긴 경기인데 나가버려가지고. 예예. 여기서 내가 공발질이라 존나 세거든 질러. 내가 얘 포기할까봐 나가지 말라고까지 쳤는데 씨. 얘가 테란 때문에 안 된다. 왜냐면 이거 링 지금 상대편 여기 3개밖에 없잖아. 후타 나온 링이 5개인데 맞고 드론 몇 개야? 드론 8개잖아. 드론 2개만 딱 채우고 수레처리 링만 돌려줘도 씨, 그냥 이기는 경기인데 씨, 나가버리네. 게임 포기가 너무 빨라. 좀 끝까지 해봐야지. 씨. help도 왔는데 바로. 내가 나가지 막 왠지 나갈 것 같아서 나가지 마까지 쳤는데 나갔어. 왜냐면 이게 지금 안 나갔으면은 런 미네랄 캐면서 이제 링을 뽑으니까 이 병력이 나한테 바로 못 오고 셋이를 와서 내가 또 후타로 help 가면서 좀 더 이렇게 소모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냥 나가버리니까 그냥 2대3이 돼버리는 거지. 아, 1대3이 돼버린 거지.
근데 이때 상대가 오히려 박아줘가지고 링이 다 죽으니까 6시가 못 막지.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내가 못 이기는 경기는 오히려 박아줘가지고 포토 3개 있는 probe까지 난 피해가 없고. 상하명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제 6을 죽이고 5시가 이제 히드라 할 건 알고 있었고 마일을 준비했죠. 바로 마일 개발하죠. 무탈에만 안 휘둘리면 이기기 때문에 어디 까고. 나 6시가 probe 도망가고 두 있는 줄 알았네. 황그 형님 안녕하세요. 상함이 형 근데 아까 그 감독전 할 때 또 이번에 뭐라 했던 분은 또 누구죠? 아 맞아 형님들 다음 주에, 아 자막에 써놔야겠다. 다음 주에 더프렌 토너먼트라고 해가지고 상함이 형님이 해주거든요. 예. 아니 잠깐만. 다음 주 무슨 요일 하지? 일요일. 아 감독전 아니에요. 토너먼트예요. 토너먼트. 시청자 토너먼트. 다음 주 하는 거. 아 금요일에 안 합니다. 일요일날 합니다. 핫템업 하고 다크로 못 나오게. 내가 나 업글이 좋아가지고 공이업이라 무탈에만 안 휘둘리면 만약에 마일 안 하고 그냥 핫템하고 드라만 있었으면은 내 12시가 컨트롤도 좀 잘하더라고. 그래서 막 갑자기 핫템 막 잘리고 히드라 막 모인 거에 졌을 수도 있어. 근데 마일하면 변수가 없어서. 참가요? 예, 참가 아무나 가능한 거예요. 조방 형님도 하세요. 원래 저희 방에 거의 매달 한 번씩 토너를 했었다가 제가 옛날에 한번 그 참여했다가 좀 참여한 형님들이 뭐야 뭐 그냥 뭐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스폰서 형님이 이제 기분이 안 좋다고 스폰 안 해준다 해서 토너가 이제 원래 매달 열렸다가 사라졌죠. 두 개 있었거든요. 중수 아재 암토너 영근이 형님 거랑 스타 형님 거 이제 매달 100만원씩 저프대 토너.
두 개 있었는데 이번에는 상암이 형님 거예요. 상암이 형님 저프렌 토너. 저프텐은 이제 호타 형님 했으니까 저프렌으로 한번 하신다고. 팀은 약간 복불복으로 팀 짜요. 근데 상암이 형님도 이번에 토너 참여하나? 근데 저프렌 토너도 괜찮을 것 같아. 저렌렌 종족발이 없으니까. 아, 무탈 일로 올 줄 알았네. 나 아까 상암 형님 2대2 11-10에서 이긴 거에 재밌었습니다, 형님. 그 드라 한번 안 찍은 거. 그거 빼고는 뭐 초중반 똑같았어. 아, 그래요? 방금 2대2 하고 왔어요? 아무튼 뭐 요렇게. 아니, 혹시라도 우리 세신님 이거 영상 보시면은 좀 다음부터는 좀 끝까지 열심히 좀 해주세요. 게임을 좀 끝까지 열심히 해야지.